14번. 자연수 n 이하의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2차 방정식 저거의 값이 실근을 갖는다. 근데 P 더하기 Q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 15가 되게 하는 n의 최소값은, 얘들아 중요한 게 나왔어. 중요한 게. 되게 체크를 잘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자연수 n 이하, 여긴 n 이하의 두 자연수 PQ예요. n 이하의 두 자연수 PQ. 그럼 P랑 Q는 n이 정해져야 우리가 쓸 수 있는 수야. 맞죠? 자, 일단 얘가 실근을 가지니까 뭐 써야 돼? 판별식 써야겠죠, 그치? 자, 4분의 2 쓰면 되지. 짝수니까. 자, P제곱 마이너스 3Q. 실근을 갖는다. 하나여도 되고 두 개여도 된다. 상관없다. 그럼 두 개여도 되고 하나여도 된다. 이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P제곱이 3Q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아직 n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대입을 해볼게, 얘들아. 그러면 첫 번째, 얘가 1이면 지금 P, Q 해서 이렇게 순서상으로 좀 봐보면 얘가 만약에 1이야. 그러면 1이니까 3Q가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런 자연수가 없죠, 그치? 1인 건 없어. 2인 건 어떠니? 그럼 여기 4가 되잖아, 그치? 1밖에 없어. 그럼 이게 제일 작은 값 아니야, 얘들아? 제일 작은 값? 제일 작은 값? 그치? 제일 작은 값? 그럼 일단 뭐 그렇게 됐어요. 일단 여기서 됐네. 여기는 일단 제일 작은 값 3 나왔어, 최소. 여기서 P 더하기 Q. 얘가 3이 나왔다고, 그치? 얘가 제일 작은 값이야. 그럼 최소값이 3이니까 최대값은 몇이 나와야 돼? 무조건 18이 나와야 돼. 요건 알 수 있죠, 그치? 자, 그러면 열심히 노가다 하는 거야, 이제 다시. 여기 1번 지울까요? 자, 여기 만약에 3이라고 하면 3, 3은 9잖아. 그럼 Q가 될 수 있는 건 1, 2, 3이야. 그 다음에 4가 되면 16이니까 5까지 가능해요. 15까지, 그치? 맞지? 근데 지금 아직 두 개 더해서 최대값이 18 되려면 아직 9밖에 안 됐어, 최대가. 여긴 6밖에 안 되고, 그지? 그러면 더 가야 돼. 그러면 5도 해볼까요? 5 집어넣으면 25잖아. 그럼 여기는 8까지 된다고요. 1부터 8. 그럼 여기는 둘이 더하면 13이야, 그치? 그 다음에 6인 건 어때? 36이잖아, 그치, 얘들아? 그럼 여기 12까지 된다고. 어? 그러면 둘이 더해서 18 나오네? 어? 그래서 니네가 제일 많이 틀린 게 여기다가 뭐야? 어딨어? 아, 여기 12까지니까 12 이하의 자연수여야 될 거 아니야. 12까지 되면, 그치? 근데 12를 지금 하려고 봤더니 없어. 다행인 거야, 얘들아. 너네 여기 선지에 6번하고 12 이렇게 있었으면 다 이거 했다고 니네.
18 나왔잖아. 지금 최대값 아까 18. 이게 최소값이라고 했고. 그럼 최대값 18이 나왔으니까 그럼 12 이하의 자연수면 만족하겠네. Q가 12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12다. 이렇게 해버릴 수 있다고. 근데 다행히 선지에 없어. 그럼 뭔가 더 있다는 소리야. 그치 얘들아? 잘 봐. 7 가볼게요. 7. 그러면 7 들어가면 49니까 49면 여기 16까지 돼요. 그치? 이미 너무 크지, 그치? 너무 크지? 그러면 어디까지만 가면 돼, 우리는? 지금 12는 아니잖아. 점점 작아야 되잖아, 그치? 그럼 최소값이 18이 되려면 얘랑 얘랑 더해서 18인데 12 더하기 6은 너무 크고 11, 7 더하기 11도 좀 큰 것 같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 8 하면은 여기도 뭐 1부터 엄청 큰 수까지 되겠지, 그치? 근데 하여튼 PQ의 최대값이니까 뭔가 제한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여기 보면 8 일단 집어넣을까? 64야. 그럼 20이 넘어가요. 21까지 돼, 그치? 그럼 제한을 해주는 거야, 이제부터는. N을 제한을 해서 21까지 가지 말고 몇 가지만 가자. 한 10까지만 가자. 여기 8까지 있으니까. 아니다, 8까지만 가볼까요? 8? N이 8이라고 쳐볼까? 그럼 8이라고 치면 1부터 21이 아니고 사실은 8까지만 돼야 돼, 그치? 돼요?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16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18 돼야 돼. 아직 멀었다고. 좀 더 가야 된다고. 근데 대망의 9를 해봐. 그럼 1부터 9까지 이렇게 딱 자를 수 있지. 왜 잘라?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되니까? 18이 되니까. 18이 되니까. 됐죠? 그러면 9 이하의 자연수 PQ, 그 9 이하의 자연수라고 주면 PQ가 두 개 더해서 3 되는 것도 있어. 그치? 그 다음에 둘이 더해서 18 되는 것도 생겼어. 됐잖아. 그래서 n이 몇이면 된다고? 그냥 9면 된다고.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돼. 이 시험장에서 이걸 생각해야 돼. 여기에 낚시 걸리면 안 되고, 일단 다행히 선제는 없었지만 낚시 걸리면 안 되고 이거를 생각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는 뭐야? 쭉 가는 게 아니야. 계속 가는 게 아니야. 지금 내가 일단 계속 되는 거를 적긴 했어. 왜냐면 어차피 뒤에서 자를 거니까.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다 적긴 했지만 중간에 내가 잘랐죠. 여기 12가 되는 건 맞아. 그지? 처음으로 18 되는 건 봐야 되니까. 근데 그 다음부터는 잘라서 18 돼야 되니까 여기서 자르는 거야. 18이 돼야 되면 여기서 11을 잘라야겠죠. 11로. 여기서는 10으로 잘라야겠지. 여기서는 9로 잘라야겠지. 그치? 그 다음은 10부터잖아. 그럼 여기서 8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결국 10이란 말이야. 다시. 그럼 제일 작은 건 여기서 9가 되는 거지.